High Level 오 번 문제를 한번 푸도록, 풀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보면은 이분의 일씩 튀어오르는 공이 있는데 삼십분의 일보다 낮게 튀어오르려면 적어도 몇 번 땅에 닿아야 되는지를 물어봤네요. 그러면은 처음 떨어뜨린 높이가 나와 있지 않고 개에 얼마니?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 처음에 떨어뜨린 높이를 계산하기 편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게요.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땅에 닿는 순간 이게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. 한 번 더 땅에 닿으면 두 번째는 그죠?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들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은 총 네모 번째 땅이 닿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게 됐을 때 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텐데, 보면 알겠지만 한 번 떨어질 때마다 이분의 일을 한 번씩 곱하는 거랑 같기 때문에 얘는 총 네모번 곱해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넓이가 삼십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그거를 지금 얘기 나온 걸 식으로 다시 쓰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곱하기 이분의 일이 삼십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삼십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죠. 자, 분수 간의 크기 비교해서 분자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분수, 분모가 큰 수가 작은 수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렇게 해서 곱하기 일 한 게 삼십보다 작아야 되고 얘는 여전히 네모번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천천히 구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얘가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총 다섯 번 땅에 닿으면 높, 전체 높, 처음 높이의 삼십분의 일보다 작아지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